방금 전에 강의가 끝났고 여기 어떤 강의를 얼마 동안 들었는지 해당 과목 색으로 표시를 해줬는데 이제 제가 아까 필기한 것들 중에서 제가 특히나 강조한 부분 위주로 이제 정리를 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초록색 별 같은 걸로 표시를 해놨거든요. 시험에 나올 법한 거는 태블릿에 정리를 해도 되고 이거를 모니터로 노트북으로 보내고 태블릿에 써도 되는데 저는 아날로그 종이에다 필기를 하겠습니다. 고등학교 때 사놓고서 안 쓴 거니까 이거 갖고 <laughs> 뭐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I just need you to hug me with your deep voice around my ears, to hold my hands with the sound of your words, to calm me down when an angel starts to build. I need your presence. The smile of you appears in my head when the evening comes. A melody of sad and flowers join them to tie. I need you like I need my blue. And when it strikes at 12, I cry to you. I just need you to hold for me while I'm asleep, to say some things I had to feel. Then know your voice be a medicine to me. I won't feel dizzy if you're here with me.
자, 이렇게 해가지고 끝까지 필기를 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면 약 45페이지 가량의 파워포인트였는데 이거를 두 페이지에 정리를 다 했어요. 그리고 이 중에서 특히 밑줄이 되어 있는 거는 시험에 나올 만한 것들이고 필기를 할 때는 글자를 너무 예쁘게 쓰려고 하거나 하진 않았고 제가 편하면서도 다시 알아볼 수 있는 정도로 썼어요. 이렇게 좀 저는 원래 좀 글씨가 작고 빼곡하게 쓰는 걸 좋아하는데 조금 더 공간을 두는 걸 좋아하시는 분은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1차 필기는 이렇게 검정색 펜으로 다 해줬고요. 단어의 사전적인 정의, 그리고 종류, 그 다음에 전반적인 아까 그 약의 종류에 대해서 어떻게 투약을 하는지 이렇게 배웠는데 그래프 같이 하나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시스템을 만들어서 이렇게 별표가 달린 거는 systematic effect가 있는 약이다. 그래서 이런 별이 없는 약은 그런 종류의 약이 아니고 이렇게 X가 돼 있는 약은 특별한 케이스인 걸 이렇게 한눈에 알 수 있게 했고요. 지금은 심심하지만 나중에 2차, 3차 리뷰를 할 때 이렇게 형광펜이라든지 펜으로 표시를 해줄 수도 있고 아니면 틀린 거라든지 헷갈리는 거는 더 강조를 할 수 있으니까 1차 노트 정리는 이 정도. 다음 페이지는 그냥 글자의 연속이라서 좀 갑갑해 보일 수도 있는데 우선 이거는 7가지 단계, 이건 선생님이 시험에 나온다고 강조하셨으니까 형광펜으로 줄을 그어줬고 나머지는 그냥 마찬가지로 약의 종류라든지 이런 걸 정리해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종이 필기 끝입니다.
이런 식으로 PDF나 파워포인트를 태블릿에 준비를 한 다음에 수업 시간에 가져가면 프린트를 따로 안 해도 되고, 이 공책 같은 경우는 수업 시간 전후로 복습 및 예습을 하면서 만든 공책인데 이렇게 제 손글씨로 주로 썼고요. 그리고 주요 포인트라든지 알아야 되는 도형이 있으면 도형도 그리고.